날이 이미 이르매 했습니다. 이건 에, 준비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십이 절에 보니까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에 전혀 힘쓰니라. 캠프의 제일 중요한 것이 목사입니다. 네, 목사와 캠프입니다. 그래서 어, 목사님들이 목회 캠프를 하시라고 했습니다. 이 캠프를 하시는 중에 교인들이 눈이 열려야 됩니다. 어떤 눈이 열려야 되는 거니까? 아, 이게 성령의 역사구나. 이렇게 되시면 이제 막 합니다. 열매가 많이 안 나는 소리입니다. 아, 이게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구나. 캠프는 이런 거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이렇게 역사하시고 이렇게 딱 이해되어야 됩니다. 사, 이렇게만 되어지면 성공이죠. 캠프를 열 번 하면 열 번이 이익이 됩니다. 보통 우리는 캠프를 이렇게도 하지 않고 그냥 가서 그냥 일이 벌리다 끝내는 겁니다. 이제 사역자들이 새로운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이게 지금 웬일입니까? 삼천 제자가 일어났어요. 이러니까 더욱더 강단이 중요하고 기도가 중요하고 이게 뭐 쉬운 말인데 새롭게 막 이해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제하며, 교제한단 말은 성도 간의 사이를 말하는 거지요. 떡을 떼며 성찬의 자리지요. 기도에 전혀 힘쓰는 이게 교회 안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날마다 집에서 성전에서 역사들이 막 일어나요. 이렇게 사역자들이 진짜 캠프를 체험해야 돼요. 이때부터 일이 일어납니다. 이제 일꾼도 세우고 사도행전 구 장에 보니까 제자들이 쫙 깔렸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도 굉장히 역사 일어났죠. 뭐 에디오피아 내시가 돌아오고 뭐 이런 거는 말할 필요도 없고 바울이 걷기고 이런 거 말할 필요도 없지만 그 교회 바탕을 보란 말이에요. 이때 벌써요. 쫙 깔리죠.
이, 이까지가 목회자가 해야 될 캠프입니다. 지난번에는 어, 캠프 본부 중심으로 해나가다가 그대로 와서는 안 된다. 사역자들이 세례 은혜를 받아야 된다. 그리고는 이걸 마무리를 해야 된다. 그걸 헌신 예배를 가지고 얘기했습니다. 그건 여러분 교회 단기적으로 보는 거고요. 이거는 멀리 내다볼 때 이렇게 캠프가 돼요. 이 캠프가 얼마나 중요한지. 어떻게 성공할 수 있을 것이냐. 목사님의 기도입니다. 목사님은 평신도하고 달라야 되는 게 뭐냐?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평신도가 못 누리는 축복이 있습니다. 전혀 기도에 힘씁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끝입니다. 여러분 암만 능력 없어도 한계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니까 목사님들이 누릴 수 있는 어마어마한 비밀 성령 충만. 목사님들이 누릴 수 있는 세계적인 축복이 뭐냐? 말씀 충만. 이 축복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강단으로 이 장 사십이 절에. 특히 목사님들이 말씀 기도 속으로 전무한 축복을 누리버리면 완벽한 승리입니다. 이때서야 우리 무능도 없어집니다. 안 그러면 우리 능력 때문에 안 돼. 나 때문에 안 돼. 이때서야 나도 없어져 버려요. 나 때문에 이게 안 되니까. 놀라운 역사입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진짜 맛을 보고 행복을 느끼버리면 여러분은 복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미 전제가 여기에는 복음 가진 전도자라는 게 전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복음 전할 전도자로 한 시대에 부름받은 게 확실합니다. 나중에 알 겁니다. 알고 오시거나 모르고 오시거나 막 억지로 오시거나 간에 여러분들은 한 시대에 굉장한 지금 전도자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축복만 회복해버리면 끝입니다. 평신도와 다른 부분이 이겁니다. 평신도는 사실 이래 못합니다. 어떻게 말씀과 기도에 전무합니까? 이게 목회자가 가지고 있는 특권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이 부분을 놓쳐버리면 다른 평신도와 똑같습니다. 아무 다른 게 없잖아요. 장로님 그러지만 아무리 뭐 무식이도 한다지만 이게 전부를 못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평신도라도 성령 충만 아무리 받는다 할지라도 전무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만 할 수 있는 특권이에요. 목사만 할 수 있는 게 뭐냐? 말씀과 기도에 전무할 수 있다. 놀라운 일이죠. 이때 이제는 어, 이제 목회가 제대로 시작되는 겁니다. 이런 축복을 여러분이 꼭 어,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교인들이 목사님을 이해하는 것이 모든 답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종이에는 없습니다만은 설교나 광고나 전도 전략을 분명한 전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용은 아주 객관성 있는 내용이에요. 방법은 성도들에게 아주 필요한 방법이라. 목사님들이 분명하지 않으면 교인들은 흔들립니다. 그리고 목사님들이 이게 캠프 하는 때 분명해야 돼. 목사님 목회한 전도 전략 뭐 이런 게 분명해야 돼요. 그러면 그제서야 교인들이 조금 눈을 뜨고 따라옵니다. 그만큼 목사님과 교회는 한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굉장히 멀리 있습니다. 여러분이 광고하면은 광고를 제대로 알아듣는 사람은 삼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목사님이 설교에서 막 뭐라는지 모르 이래버리면 이제 큰일 납니다. 이 설교가 분명해야 돼요. 잘하든 못하든 분명한 설교를. 그 다음에 아주 내용은 이 객관성이 있고 필요한 방법으로 메시지 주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이 고백을 주의 종 베드로가 했죠. 그에 따라서 이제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사실상 부활 메시지 전부 모든 사람에게 주었지만 사도들에게 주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성취가 사도를 통해 일어났습니다. 이 장 사십일 절도 강단에서 그렇고요. 십삼 장의 선교사 파송, 마게도냐로 로마로 전부 이 목사 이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목사를 이해시켜야 된다. 언제부터 이해되느냐? 아, 우리 목사님이 세계복음화의 시대적인 종으로 부름받았구나. 이렇게 이해되어야 됩니다. 그거는 억지가 아니고 진짜 이해되어야 돼요. 그때부터 역사가 나옵니다. 아, 우리 목사님이 다락방 운동이라는 이 운동을 하나님 일으키시는데 여기에 중요한 분으로 부름받았구나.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교인들은 목사 이해한 만큼 일이 되지고요. 여러분에게 전달된 이만큼 일이 되집니다. 이걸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일 그 어리석은 분들이 어떤 뭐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이래버리면요, 교인들 흔들리고. 그건 절대 성공 못합니다. 뭐 이 길로 가든 저기 가든 분명해야지. 언더언더해 보면 교인들 흔들려요. 그래서 교인들 속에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아, 우리 목사님은 우리 교회 이 지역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이구나. 적어도 이 답은 나와요. 그럼 이 답이 안 나오면 그 답은 일은 잘 안 되죠. 그래서 이건 아주 캠프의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목사님은 캠프를 위해서 무엇을 체험해야 되느냐?
목사님들은 우선 현장부터 조금 체험하셔야 됩니다. 현장을 체험 몇 번 하시고 나면 다 보입니다. 현장 안에 있는 성도들의 모습을 제대로 내면을 봤다 말이에요. 그때부터는 응용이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현장 가가지고 껍질만 보면 안 됩니다. 영적인 면을 봐야 돼요. 이 부분을 봐야 제대로 일이 되는 거죠. 그때서야 왜 주의 종들에게 성령 체험이 중요한가 이해가 되지죠. 지금 밖에 있는 건 다 영적 문제이기 때문에 누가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알아야 되는 거니까요. 어, 제가 알기로는 적어도 여러분 교회에 에, 무당으로 있다가 돌아온 사람 한 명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락방에는 오백 교회 넘습니다. 정식적으로. 오백 명 이상 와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 교회나 큰 교회는 수십 명 와 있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있는 그대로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못 본 목회자는 목회 어렵습니다. 이 부분을 못 본 선교사는 선교 불가능합니다. 이 원리는 미국이나 한국이나 똑같습니다. 그제서야 아, 왜 우리에게 힘이 있어야 되느냐, 성령 체험이라면 무슨 말이냐, 상대적으로 이해가 되죠. 아, 이게 이래서 그렇구나. 우리는 지금까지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절대적으로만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도 이해해야 됩니다. 현장을 제대로 봤다면 성령 충만이라는 말이 가장 답이 됩니다. 현장을 제대로 봤다고 하면은 성령 충만이라는 말이 가장 과학적인 말이에요. 아, 이게 이래서 나온 말이구나. 이렇게 이해되시죠. 어, 여러분들 캠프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저 세 가지 따라서 평신도에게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드디어 십육 장 십오 절 나 믿, 나를 주 믿는 자라거든 내 집에 들어와서 해결하라. 사도행전 십칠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보니까 야손, 사도행전 십팔 장 삼 절 사 절 보니까 브리스길라와 회당, 이렇게 쭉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뭐가 나옵니까? 나올 수밖에 더 있습니까? 로마 십육 장.
고린도서 십육 장 특히 십구 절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 골로새 사 장 십오 절에 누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 이걸 보고 지교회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건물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요 기준은 반드시 되어야만 승리합니다. 이거는 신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역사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가지고는 자랑할 필요도 없고 낙심할 필요도 없고 되어지는 하나님의 완벽한 역사죠. 어, 목사님들이 전도자로 부름받은 여러분들이 그러기 때문에 어떤 문제도 바꿀 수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에 전부하리라. 그럼 끝입니다. 이 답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문제 과거 아무 상관없이 역사를 하게 됩니다. 이 축복을 어, 여러분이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한 시대의 전도자들을 부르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전도자의 자부심을 회복하게 해주옵시고, 전도자의 자존심과 자긍심을 회복하게 해주옵시고, 전도자의 발판을 놓게 해주옵시고, 한 시대의 전도자들이 걸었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의 종들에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히 교회 살리며 제자 찾는 현장을 보는 눈을 열어주옵시며 현장에 필요한 메시지를 전도할 수 있도록 주의 사자들에게 역사해 주옵소서. 이 부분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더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